미니 집게핀 대란, 가성비 묶음템 리뷰 시작합니다. 블랙, 브라운, 실버, 프랑스핀까지 다양한 색상 소개와 활용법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미니 집게핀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미다미 12P 플러스 12P 대용량 세트, 블랙 플러스 브라운을 62% 할인된 5,900원에 득템하세요. 스타일리시한 헤어 연출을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글로스앤글로우 자국 없는 집게핀 12개, 블랙 미니 사이즈 5,600원에 만나보세요. 머리 자국 걱정 없이 스타일링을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3위입니다. 프랑스핀 미니 집게핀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깜찍한 앞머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 31% 할인된 가격으로 9,900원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걸핀스 미니 트위스터 반머리 집게 5종 세트. 깜찍한 헤어스타일링을 위한 완벽한 선택. 6,900원에서 42% 할인된 4,000원에 득템하세요. 귀엽고 세련된 미니 집게핀으로 스타일 변신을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머리 스타일링을 더욱 빛나게 글로스앤글로우 자국 없는 미니 집게핀 12개 실버 색상으로 만나보세요. 5,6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엣지 있는 헤어 연출을 완성.